옛말에 밤 세 톨만 먹으면 보약이 따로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밤은 영양소의 보고인데요. 햇밤에는 5대 영양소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제철에 먹는 밤은 그 어떤 보약보다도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 주제는 밤입니다. 쌀쌀한 바람이 불어오면 토실토실하고 윤기가 흐르는 밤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밤에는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밤은 어떻게 먹을 때 효능을 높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밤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중요한 점 지금 알아보시죠. 찬바람이 날 때 나오는 밤에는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밤에는 이로운 효능이 많은데 첫째로 밤은 면역력을 높이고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에 걸리기 쉽고 쉽게 피로해지죠. 그런데 밤에는 비타민C, 비타민 B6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신체 면역력을 올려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밤에는 카로티노이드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면역력을 강화시켜서 각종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죠. 또한 흥미롭게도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체내 흡수가 되면은 비타민 A로 전환이 된다고 하는데요. 비타민 A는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개선시켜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밤은 심혈관 질환을 개선합니다. 국립농업과학원 자료에 따르면 밤에는 몸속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3 함량이 높다고 합니다. 따라서 밤은 건강식품인 올리브유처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요. 혈액 속의 중성지방과 혈관에 들러붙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증상을 막아주어서 심장병, 뇌졸중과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특히 폐경기 여성은 젊을 때 혈관을 보호하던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밤을 자주 드시게 되면 도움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밤은 위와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밤은 기를 북돋워주고 위와 장을 튼튼하게 해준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밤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효소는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위장 기능을 활발하게 해주죠. 네 번째로 밤은 신장 기능을 강화시킵니다. 한의학에서는 밤을 신장의 과일이라고 소개할 만큼 밤은 신장에 정말 좋은 음식인데요. 동의보감에서도 신장이 약해서 보행이 어렵거나 요통이 있을 때 생밤을 먹거나 밤을 말려서 먹으면 증세가 호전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밤 어떻게 먹을 때 효능을 더 높일 수 있을까요? 농촌진흥청 보고에 따르면 밤은 조리법에 따라서 비타민C 함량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밤은 생밤일 때도 비타민C 함량이 12mg, 군밤일 때 24mg, 하지만 쪘을 때는 비타민C 함량이 61mg으로 생밤일 때보다 무려 5배 이상 많아진다고 합니다.
생밤일 때도 밤은 비타민C 함량이 사과보다 3배가 더 많고 견과류 중에서 비타민C가 가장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쪄서 먹게 되면 비타민C가 더욱더 풍부해져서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서 본초 강목에서는 밤은 바람에 말려 먹는 것이 햇볕에 말려 먹는 것보다 좋고 익혀 먹거나 구워 먹는 것이 쪄 먹는 것보다 더 좋다고 알려주는데요. 그러니 밤은 어떻게 먹어도 우리 몸에 이롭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밤과 잘 어울리는 식품으로는 은행, 완두콩, 닭고기와 같은 식품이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밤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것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소고기입니다. 의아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소갈비찜에 밤을 넣는 것을 흔히 보아왔기 때문이죠. 두 음식은 그 자체로는 완벽에 가까운 음식이고 함께 조리하면 시너지 효과를 낼 것 같지만 소고기와 밤은 소화에 필요한 위산 농도가 달라서 음식물이 위에서 체류하는 시간이 길어지게 만들고 서로의 영양성분과 소화 흡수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두 음식을 함께 먹는 것은 피해야겠죠? 네, 오늘은 가을의 열매 밤에 대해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정리하자면 밤의 효능으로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눈을 건강하게 하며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위와 장을 튼튼하게 하고 신장 기능을 강화시키죠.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으로는 소고기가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밤은 맛도 좋고 고소하지만 건강에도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올가을 밤을 드시고 더 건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